여기 시그니처가 뭐예요?
저희 시그니처는 발콩 크림 라떼랑 옥수수 크림 라떼 많이 드시는데 요새는 말차 크림 라떼도 많이 드세요.
음.
말차가 워낙에 붐이어서.
아, 저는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시고, 우리 피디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하시고요.
저, 저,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시고요.
네, 네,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지금 영수증 리뷰 이벤트 하고 있는데 혹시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네. 아, 그럼요. 영수증 있어야 됩니다.
저희 네이버에 이수역 카페 키워드 들어가게 한 번만 작성해서 보여주시면 뽑기 이벤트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준비해서 불러드릴게요.
제가 바로, 그럼 내가 이걸 리, 리뷰 이벤트, 리뷰 제가 썼는데 뽑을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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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사 등
헉! 사 등이면 음료 아무거나 상관없이 한 잔 가능하세요.
아무거나요? 어, 그럼 제가 이걸 들고 다음에 오면 한 장, 그 만약에 뭐 다른 음료나 시켜야지 준다거나 뭐 이런 거, 그냥
네, 한 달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아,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요것만 사용하러 오실 수 있어요.
제가 이것에서 지금 제일 비싼 게
제일 비싼 거 저희 칠천 원짜리 버터스카치 크림 라떼 가능하시고요.
가능한가요?
네, 그럼요. 강아지랑 오셔서 멍푸치노도 가능하시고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멍푸치노는 강아지들이 먹을 수 있는 카푸치노 같이랑 나가는 거예요.
망푸치노가 뭐예요? 네. 아, 이게 강아지도 데리고 와도 돼요?
네, 맞아요.
어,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와서 꼭 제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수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된다, 어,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